자, 이천십칠 년 유월 칠일 오늘 할 게임은 벤디와 잉크 기계라는 밴드 앤, Bendy and the Ink Machine이라고 하는 공포 게임이에요. 일단 챕터 원이 무료라고 하기에 무료로 설치를 했고, 차후에 이 게임이 재밌으면은 구매할 생각은 있는데 일단 알아가 보도록 합시다. 혹시 공포게임에 뭐, 뭐 약간 <laughs> 거부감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뒤로 가기 두 번만 눌러주세요. 시작! Dear Henry 어쩌고저쩌고. 자, 조작감은 이제 더블유에이에스디와 메뉴 이에스씨, Interact E, Shift 어쩌고. 오, 게임 소리 혹시 좀 많이 크면 말해줘요. 뮤, Moving Pictures라고 돼있네요.
All right, Joey. I'm here. Let's see if we can find what you wanted me to see.
뭐죠? 제가 Find the Ink Machine, 잉크 기계를 찾아라. 도전이, 도전 과제? 뭐 목표가 있네요. 근데 내 생각엔 이거 뭐 거의 펠릭스 같고 공포스러운 분위기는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안 그래? 친구야? 이 게임이 왜 공포 게임인지 우리 같이 알아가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죠. 음, 음. 이거 공포 게임 맞아요?
Hey, here's my old desk. <laughs> I wasted so much time in this chair.
이거 주인공이 뭐, 뭐 애니메이션 작가 비슷한 건가요? 여기서 막 뭐 계속 그리고 그랬나봐. 이거 왜 이렇게 부들부들거려요? 캐릭터 귀엽네요. 약간 미키마우스랑 뭐랑 섞어놓은 느낌? 펠릭스랑 미키마우스 섞은 느낌이야. 이게 뭐람? 근데 여기 뭐 망했나요? 왜 이렇게 막 <laughs> 땜질돼 있고 난리가 났어. 어? 캐릭터다. 이렇게 생겼나 본데요? 야, 못생겼다. <laughs> Interact 안 되고요. Dreams come true. 꿈이 현실이 된다. 왜 잉크가 있네요? 누가 이 층에서 <laughs> 잉크를 쏟은 게 틀림이 없어요. 열리지 않고요. 뭐가 있나? Ink Machine. 열리는 거 없고요.
일단 잉크머신을 가기 전에 왼쪽에 있는 뭔가를 찾아보도록 하죠. 야, 길이 되게 좀 오, 미로처럼 돼 있는데? 너 살아 움직이니? 아니지? 데스크의 모양은 다 똑같아요. <laughs> 야, 이런 거 가지고 놀라지도 않지. 이건 좀 놀랐네? 자, 갑시다. <laughs> 어, 저건 좀 놀랐네? 잉크머신을 한번 살펴봅시다.
So this is the ink machine, huh?
음.
Wonder how you turn it on.
내가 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 자, 잉크머신을 <laughs> 키면 시작되는 거 아닌가? 잠깐만, 마음의 준비. 됐어. 자, 잉크머신을 키라는데 잉크머신을 키기 위하여 준비물이 필요한가요? 너 원래 있었냐? 그, 그랬나? 머신님, 머신님. 키는 게 어떻게, 뭐야, 뭐 어떡하라고요, 나보고. 어, 여기서 키는 게 아닌가 봐요. 보자. 딱 보니까 어딘가에 뭔가 있나 보죠. 의자가 있네요. 그리고 테이프가 있고요. 문은 열리지 않나요. 어, 뭔가 속삭이는데 하나도 안 들려요. 음, 음. 여러분들 채팅창 조금만 게임에 집중해줘요. 아니, <laughs> 게임에 되게 집중이 안... 이건 또 왜 열려? 되게 게임을 집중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게임 집중. 음, 영사기? 보자, 이거 뭐가 있는 거야? Flow, ink pressure 누르면은 안 눌려요. <laughs> 안 눌리는데? 안 눌려요. 누르면 뭐가 잉크가 저쪽으로 슉 하고 가는 건가? <laughs> 솔직히 이 게임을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요.
뭐야? 쟤를 만나러 가야 되는 건가? 아, 근데 쟤 뭐야? 왜 저기에 막 매달려 있어? 음... 아, 이거네. Main power. 그리고 얘는 뭐야? 공포게임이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건 공포스럽다. 이건 좀 공포스럽네요.
Oh my God. Joey, what were you doing?
조이? Who's laughing now? 누가 지금 웃고 있지? 뭐야 얘? 가슴이 적출돼, 약간 심장 적출돼 있는 느낌? 대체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난 거예요? The Illusion of Living 이라는 책이 있고요. 얘 뭐예요? 얘가 이제 사람인 거야? 아니면은 아, 이 세계의 주민 같은 거야? 아니면 캐릭터가 살아 움직여서 <laughs> 생존된 거야? 뭐, 모르겠네. 나도 이런 모습일까요? 개나 아니면 고양이 막 이런 것처럼 약간 동물이 사람처럼 된 건가? 어? 쪽지? 아니네요. 음흠. Low pressure. 자, 일단 이 게임은 주변을 둘러봐야 돼.
All right, how do I get this to work?
잉크가 막 난리 났네요. Fix the ink machine. Fix the ink machine. 이번에 또 ink machine을 고치라네요. 그지 같은 게임. 니가 왜 여기 있지?
Put this here.
니가 왜 여기 있을까? 응? <laughs> 니가 왜 여기 있을까요? 일단 보자. 어? 벤디라고 돼있는 뭐였지? 이게 레코드였나요? 그걸 얻었고, 그리고 pressure를 아마 눌러야 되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이 게임이 약간 object를 달성하지 못하면은 상호작용이 안 되는 것 같아. 이거 봐. 지금 누를 수 있겠지? 안 돼? 야, 진짜. <laughs> 뭐야? 뭐 재료를 찾아야 돼요? 내가? 뭔가를 찾아야 되는 게 틀림없습니다. Flow라고 돼 있는 거 이거 누르면 되지 않나? 네, 지금 오신 분들 모두 반가워요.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시는 게임은 벤디와 잉크 기계라고 하는 어, 공포게임인데 공포게임인지는 나도 잘 모르겠는 공포게임이에요.
예, 여러분들은 지금 공포게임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근데 약간 미스테리 게임 같기도 한데 뭐가 있는 거야? 시라님 뭐하는지 제가 지켜보고 있나봐요. 지켜보라 그래요. <laughs> 뭐 솔직히 나한테 위협이 안 되면 나는 상관이 없어. 톱니. 예! 톱니를 손에 넣었고 얘를 이제 어디다 놓는 거냐? 여기? 여긴 것 같은데? 여기 아닌가? 이거 어떻게 사용해요? 내 생각에는 물건들을 어? 불이 켜졌... 오, 좋았어. 어... 캔, 잉크, 종이, 크루너 투너라는 도전과제를 달성했어요. 뭐야? 끝이야? 이 벤디라는 거 움직이면서 따라다니는 건가요? 사실 제가 벤디인지 내가 벤디인지도 모르겠어. 이 게임에 대한 설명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모르겠네요. 오호! 이거 음, 가지고 다닐 수 있네요. 나가면 안 돼? 공포게임 치고 안 무섭네요. 그러게요. 솔직히 무서운 건 아닌 것 같아. 그냥 분위기가 이래서 그렇지. 그 으스스한 그런 분위기 있잖아요. 오케이. 그러니까 온갖 곳을 돌아다니면서 다 찾아야 되는 것 같아. 물 좀 마실게요. 어, 입이 마른다. 솔직히 좀 긴장을 하고 했는데 게임 전혀 긴장이 안 돼. 그냥 잔잔한 게임? 브금만 바꾸면 아마 <laughs> 빅 잔잔한 게임이 될 것 같아요. 어? 오. 오. <laughs> 돌려놓고요. 음, 뭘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어쩌라고요, 여기서. <laughs> 그러면 이걸, 뭐지? 렌치를 얻었으니까 저쪽으로 와서 그거 할 수 있나요? 고칠 수 있는 건가? 브금 평화로운 걸로 바꾸면은 엄청 평화로울걸요. 이거? 기다려봐.
<laughs> 어, 괜찮은데? 랄랄랄랄랄랄. 근데 공포 게임이니까 공포스럽게 한번 가봅시다. 그 공포 게임이라는데. 야, 이거 어, 어떡해. 저기요! 어떡해요! 아이템은 얻었는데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 게임. 뭔가 좀 더 얻어야 되는 건가요? 이거? 이것도 아닌데. 친구야, 너한테서 뭔가 있을 것 같아. 없니? 이 게임 유료 게임인가요? 챕터 일은 이제 무료인데 나머지는 유료예요. 아, 하나를 못 얻었네, 하나를. 그러면 하나 얻을 게 책? 아, 아, 그 책이구나. 얘네, 이 책이네. 설마 일어나가지고 막 갑자기 내 책 내놔 이런 거 아니겠지? 책 내놔?
Okay, that's all of them. Now I just need to get the ink flowing somehow.
오케이, 이게 전부야.
Should be a switch around here somewhere.
Ink flowing somehow. 오케이.
Then I can start up the main power.
대강 어디에 있는지 알아. Restore ink pressure. 저는 위치를 알아요. 이쪽이야. 어쩌라고요? <laughs> 으짜라고. 안 무서워요. <laughs> 귀여. 뭐야? 오, 재즈. Ink flow. 라라라라라. 뭐 나오나? 모르겠네. <laughs> 솔직히 말하자면 무서운 건 아닌 것 같아요. 공포게임이라고 하니까 무서운 게 나오겠지라고 긴장을 하게끔만 만드는 그런 게임. 어? 소리가 들려. 아, pressure 소리구나. 갑자기 막 나타나가지고 웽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나 되게 귀여워, 이 게임. 그렇지 않아요? 이 게임에서 가장 무서운 건 쟤야. 쟤가 언제 일어나서 날 덮칠지 몰라. 음, Ready. 짜잔. Main power 가 꺼졌는데? 음. Main power가 꺼졌는데요? 뭐야, 뭔 소리야? 뭐야? 왜? 뭐야? 공포 게임인데 정말 느긋하네요. 어쩔 수 없죠, 그건. <laughs> 내 플레이 스타일이 원래 이런걸. 어떡해.
어... 뭐 나와요? Ink Machine 돌렸는데 제 목표는 뭘까요? 뭐야, 왜? 뭐야? 뭐야? 뭐? 뭐? <laughs> 뜬금없네? 어쩌라고요, 나보고. 와, 신난다. 잉크가 흘러내려요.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잉크를 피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도망가면 되나요, 이제? 아! 우와! 비밀의 방이에요, 여러분들. Hello 벤디라는 도전과제 달성했어요. 야, 저는 저 잉크 괴물을 피해가지고 도망치면 되는 것 같아요. 뭐야. 야, 진짜 이건 <laughs> Layers of Fear나 뭐 그런 거에 비하면 하나도 안 무섭지. 이게 뭐람? 어, 나 진짜 하나도 안 놀랐어. 놀랄만한 게 하나도 없었어. 아우씨, 오자마자 놀랬네요. 미안해요. <laughs> 일단은 공포게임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공포게임 싫어하시는 분들, 깜놀 싫어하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니면 눈을 가리시면 됩니다. The Creator Lie to Us. 창조자가 우리에게 거짓말을 했다.
This will definitely come in handy.
그리고 Clear an old path. 도끼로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노동게임이네요. 약간. 야, 누가 이렇게 조잡하게 나무로 이렇게 막아놓은 거야? 이게 뭐람? 와, 뭐야 이거? 누군가 막아놨는데? 이게 뭐죠? 마법진이 있네요? 아, 오망성이라고 하나요 이걸? 악마라도 소환했니 너희들? <laughs> 이게 뭐야? 뭐야? 예? 예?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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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Dead ending이야? End chapter! End? 끝이야 이게? 예? 네, 여기까지 Bendy and the Ink Machine chapter 원이었습니다. 안 살 것 같아요 전 이 게임. 빠빠.